자, 오늘 2부 마듀 하러 갑시다. 마듀. 어제 업데이트 해가지고 마루참이하고 나온 다음에 팩강을 좀 조지긴 했지만 한번 첫 번째 시참을 해보지 않을까. 룸 코멘트. 취미 덱으로 놀아봅시다. 아니 근데 내가 취미 덱을 안 할 건데? 아니 나는 취미 덱이기는 해. 나는 낙인 되게 좋아해서 그래도 뭐 굳이 따지면은 진심 어린 대전을 희망합니다. 봐주기 없기. 그리고 내가 아마 라이다도 못 뽑아가지고 라이다도 만들어야 할 거야. 라인다 넣어줍니다. 금지령 낙인딩 하면 야 너무 노골적으로 하면 진짜 아니야 그거는. 야 아무리 그래도 좀 정상적인 듀얼을 해야지. 대놓고 그냥 히히 낙인 못 친다 이러고 있으면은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없잖아. 아 설마 아니지? 아니죠? 포메스키퍼? 뭐야? 잠깐 뭐야 이거? 아니 오르페골인데? 창기가 아니라? 뭐지? 트로이미어 피닉스? 얘는 왜? 아 인어! <laughs> 아 그러네. 트로이미어 몬스터니까. 제트 싱크로까지 있어? 잠깐만 패가 레전드네요. 이거 아마 보내지면은 패러를 가져옵니다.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여기다가 정말 놀라운 거는 이 덱이 40장이라는 게, 야 제트 싱크론에 오르페골에 포메스키퍼에 다 있는데 이게 40이야? 어떻게 40이지? 아니 오크도 쓰는데? X도 아니고 오크인데? 9위까지. 그러니까 근본 전개하네. 여기서 플랑 빌저 뽑고 나서 두 장으로 차링크 암브로에 마스카 깔죠. 아 세비지까지. 아 잠깐만, 붉은 융합도 있다고? 와 잠깐만, 이 덱에 다 들어가 이게? 이게 어떻게 들어간 거지? 아니 오르페골에 불매 스네이크아이에, 나 이제 순수하게 궁금해. 어떻게 들어온 거야? 아 진짜 어떻게 들어온 거야? 일단 루벨리온 뚫을 수 있나 이거? <laughs> 뚫을 수 있나? <laughs> 잠깐만. 일단 살론을 가져온 건 맞아. 살론은 정답인데. 아 잠깐만 이거 근데 퍼미션이 하나 둘 얘도 있고 마스카도 있고. 일단 신확인. 이거는 플레이어가 와도 안 되지 않나? 뚫을 수 있나 이거? 지정자. 그러면 일단은 황금계 발동. 어? 잠깐만 이러면은 가능? 알버스 일수하고 알버스도 비극을 벌입니다.
빙검을 박는 거 맞거든? 할 수 있나? 잠깐만, 할 수 있나? V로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빙검령 쳐가지고 회신룡을 보내고 이런 마스카 찍어서 나와도 제외야. 살로를 찍어서 소환을 받고요. 그리고 기염을 바로 박아. 나기룡 버려요. 나기룡은 두 장이야. 버리고 가져올 카드는 카르테시아. 아폴로사가 나와도 제외를 하면 되고, 빙검룡은 고르고 제외이기 때문에 이러면은 소환을 해도 의미가 없지. 제외하고 그러면은 살로 찍고 빙검룡 찍어요. 아, 이거 돼요. 이거 돼. 자, 이렇게 나와도 어차피 end phase 다 죽습니다. End phase 그냥 싹 다 죽고요. 그 다음에 낙용 버려. 여기서 난 데스피안 쳐가지고 낙인융합. 그 다음에 낙인융합. 무조건 빙검이 한다. 왜냐하면 얘를 파괴하면 안 되거든. 카르테시아 발동해서 패로 가져오고요. 낙인의 야수로 실낙인을 깔고 회신용 쳐가지고 후엠을 뽑고요. 후엠으로 메르쿠리에를 묶고요. 그 다음에 낙인용 알비온 쳐서 낙인 추방을 세트한 다음 빙검력으로 격철을 보내고 제외. 그 다음에 쿠엠 쳐가지고 메르쿠리에를 뽑습니다. 그리고 미라제이드 효과로 빠바방. 됐다. 일단은 했어. 얘는 깡통이긴 한데 괜찮아. 턴 종료. 오케이. 야, 근데 이거 뚫은 것도 대단하다. 어떻게 뚫었지 너? 나 근데 저 필드를 뚫은 내가 더 신기해. 이 덱 이게 된다고? 일단 이게 제일 많고. 잠깐만, 왜 선공을 주지? 뭐지? 사실 이영하면서 요즘 제일 무서운 게 저거거든요. 선공 주는 거. 뭐야 너? 일단 용마도로 왕랑을 버릴게요. 어? 없나? 어, 없나 설마? 어차피 듀프 치면은 성락 그 무조건 생겨요. 그 다음에 나기농 알비온으로 자, 드로우하는 이 순간 낙인 추방을 발동. 나와라 낙인의 알비온! 어? 당기기였어? 오케이, 일단은 봅시다. 아, 괜찮아. 저건 괜찮아. 그럼 라인다를 굳이 해야 할까? 아, 저거였구나. 하지만 그러면 저는 그냥 나올게요. 나와라 라이트 앤드 다크니스 드래곤 로드! 너의 진가를 보여줘! 이젠 3포비스 나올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자, 강제 활동. 자동 모드. 그저 자동 모드. 아, 잠깐, 뭐야 이거. 기다려봐. 얘가 효과가 뭐야? 엔티기어 카드 효과 발동에 대하여 상대는 마법 함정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그러면 지금 나와야겠네. 이 순간 낙인 융합을 쳐서 나와라 바레로드 F 드래곤! 그리고 바레로드 F로 이게 맞다. 이게 정답이다. 아, 뭐야, 잠깐만. 어? 어? 아, 근데 이래도 이길 수 있지 않나? <laughs> 아닌가? 이래도 이길 수 있나? 기다려봐. 여기서 엔티기어 퓨전? 뭐지? 자, 엔티기어 퓨전, 엔티기어 탱커. 탱커 나왔어, 탱커. 근데 괜찮아요. 얘네가 battle phase에 나를 무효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두 번째 포트리스. 아, 잠깐만. 약간 망한 것 같은데? 기다려봐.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 내가 이기는 방법이 일단 봅시다. 발리스틱 슈터? 융합? 카오스 자이언트. 아, 뭐야, 이거 턴제가 없구나. <laughs> 잠깐만, 이 자식 턴제가 없었네? 근데 이러면은 잠깐만요. 이러면은 포트리스가 없어졌는데? 격철로 알버스를 뽑아요. 알버스를 발동. 그 다음에 형락을 쳐서 가져오고 나와라 가디언 키메라. 너, 너, 너. 그리고 알버스를 썼기 때문에 포트리스가 없어져가지고 다행이다. 가키 발동. 한 장, 두 장. 역시 낚이는 신이다. <laughs> 왕락가점이다. 아 그러네. 이 방법이 있었네. 이런 라이다 풀이잖아. 라이다도 이제 3퍼미션 있어요. 역시 형랑은 고트가 맞다. 형랑은 고트가 맞다. 사실 포트리스 있어도 알버스는 융합이어가지고 먹을 수 있긴 했음. 방금 그냥 먼저 데스피안 가져온 다음에 가키 했어도 됐을 것 같아. 그 다음에 격철해가지고 나와도.